왜 어떤 사람에게는 설명 없이도 마음이 닿을까요? 가끔은 말보다 표정, 시선, 공기 속 온도만으로도 마음이 겹치는 순간이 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정서적 공명이라 부릅니다. 특히 아이엔에프피는 이런 순간에 강하게 반응합니다. 그들의 첫 끌림은 화려한 소개가 아니라 조용히 스며드는 이해와 공감에서 시작됩니다. 첫째, 깊이 있는 대화의 결. 삶의 온도와 철학이 묻어나는 한 문장에 아이엔에프피는 즉각 연결을 감지합니다. 둘째, 진심이 느껴지는 공감. 형식적인 위로가 아닌 감정을 함께 살아내는 경험이 호감을 키웁니다. 셋째, 독립적이면서도 따뜻한 태도. 자신의 세계를 지키면서도 타인의 세계를 존중하는 모습에 마음이 엽니다. 넷째, 심리적 안정감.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받아들여질 것이라는 확신이 있어야 몰입이 가능합니다. 아이엔에프피에게 당신의 이야기는 나에게 의미가 있습니다라는 메시지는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그것은 존재와 가치를 인정받는 신호이자 단기적인 설렘을 장기적인 신뢰로 바꾸는 결정적인 끌림입니다.